안녕하세요, 동행입니다. 리세마라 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부터 고생해서 얻은 카드들로 본격적으로 말딸들을 육성해야 합니다.
オグリキャップだ。よろしく頼む。
우마무스메는 육성에 인자와 서포트 카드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 인자와 서포트 카드는 내 것뿐만 아니라 친구의 카드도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무과금이어도 핵과금 유저의 아주 강력한 카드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리세마라를 끝냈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강력한 친구를 팔로우해야 합니다.
悪くないけどもやっとす る。
강력한 친구를 팔로우하는 팁은 여기 보이는 팀 레이스를 대충 한 판 진행하면 자신의 순위가 표시됩니다. 순위 옆에 느낌표를 누르면 랭킹을 볼 수 있는데 이 랭킹 상위 유저가 강력한 친구들이 되겠습니다. 상위 유저를 클릭하면 오른쪽에 느낌표 표시가 또 나오는데 이것을 클릭하면 이 유저에게 빌릴 수 있는 서포트 카드와 계승 인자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로우를 할 수 있는데 팔로우만 하면 친구의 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다른 유저들이 선점했을 가능성이 높으니 조금씩 아래로 내려가면서 자신에게 필요한 육성 카드와 계승인자를 갖고 있는 친구를 찾으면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강력한 친구 팔로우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니 빠르게 팔로우 작업을 먼저 진행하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즐거운 말딸 생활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